안녕하세요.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들, 종목 추천을 드리는 주식 김작두입니다. 항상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자 여러분들께 최고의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주식 김작두가 최고의 분석으로 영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주식을 하는 사람이라면 꼭 알아야 하는 배당금과 배당주, 그리고 배당락에 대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싶습니다. 연말 배당이라 하면 꼭 받아야 하는 보너스 같은 존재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지만 그 다음 날인 배당락의 공포를 느껴보셨던 분들은 다른 생각일 겁니다. 30일 주주가 되어 있는 분들께 배당금이 주어지지만 배당락의 배당금만큼의 하락이 있을 수 있고 더 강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뒤에서 설명드리겠지만 예를 들어 배당을 5% 받는 모 회사에 28일 매수를 했습니다. 하나 배당락일인 29일에 배당주의 재료 소멸로 인하여 하락이 5% 이상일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당에 관한 수업을 한 후 지금 나와 있는 기사 간단하게 보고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며 알림 설정과 많은 댓글도 부탁드리며 궁금하신 사항은 godkim33333@gmail.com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리딩방 문의는 카카오톡 godkim33333으로 카톡 주시면 됩니다. 배당금이란 기업이 이익을 발생시켜 회사 내에 누적하여 온 이익잉여금의 일부를 기업의 소유주에게 분배하는 것을 말합니다. 배당금은 보통 현금으로 지급되지만 주식에 의한 경우와 어음에 의한 경우 등 여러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연배당주들은 12월 30일이 배당 기준일입니다. 주식은 매수 후 2일이 지나야 주주로 인정해주기 때문에 30일에 2일 전인 12월 28일에 주식을 매수해야 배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배당락이란 기업에 투자한 투자자가 배당 기준일이 경과하여 배당금을 받을 권리가 없어지는 것을 뜻합니다. 또는 주식 배당으로 주식수가 늘어난 것을 감안 시가총액을 배당락 전과 동일하게 맞추기 위해 주가를 인위적으로 떨어뜨리는 것을 뜻하기도 합니다. 배당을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사라지는 12월 29일이 배당락일입니다. 배당주 같은 경우 모든 종목이 다 그렇지 않지만 대부분 배당일까지 점진적 우상향을 보이기 마련입니다. 그렇기에 미리 매수를 한 후 배당일에 매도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배당주의 종류 이외에도 굉장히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현대중공업지주 6.07%, 하나금융지주 5.82%, BNK금융지주 5.78%, 기업은행 5.65%, JB금융지주 5.56%, 우리금융지주 5.35% 등이 있으며 다시금 말씀드리지만 배당주는 배당금을 받을 권리가 사라지는 배당락일에는 주가가 떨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점 유의해야 합니다. 속보 이번 주 일요일 거리두기 3단계 격상 여부 논의. 2020년 12월 25일 오전 11시 35분 기사입니다. 기사 내용은 없습니다. 어제 확진자가 1241명이었습니다. 현재 실시간으로는 어제 대비 8명 적네요. 오늘 또한 1200명 이상의 확진자가 발생할 것으로 보입니다. 정부에서 거리두기 3단계를 하는 순간 정부의 방역체계는 무너졌다는 것을 인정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쉽게 3단계를 발표하기 힘들 것입니다. 허나 정부에서는 2.5 플러스 한다고 하지만 우리가 느끼는 건 3단계로 받아들여지겠지요. 재즈 관련주, 택배 관련주 한 번 더 반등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역대 최다 1241명 확진. 정 총리 변종 코로나19 처단해야. 2020년 12월 25일 오후 2시 16분 기사입니다. 성탄절인 25일 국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1일 신규 확진자 수가 역대 최다인 1241명을 기록했다. 정세균 국무총리는 이날 정부 서울청사에서 열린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회의 모두 발언에서 안타깝게도 전날 서울 동부구치소에서 일주일 전에 이어 다시 한번 대규모 확진자가 발생했다며 일일 확진자 수가 1241명으로 최고치를 경신했다고 밝혔다. 법무부에 따르면 동부구치소는 지난 18일 1차 전수검사에서 직원과 수용자 187명이 확진 판정을 받은 데 이어 지난 23일 2차 전수검사에선 직원 2명과 수용자 286명 등 총 288명이 추가로 양성 판정을 받았다. 내일 또한 1200명 이상 나올 것으로 보이며 평소에 움직임이 저조했던 음압병실 주들은 다시금 반등 보여줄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종목 중 우정바이오가 24일 시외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 외 관련된 종목들 주의 깊게 보시고 여러분들도 건강유의 하시기 바랍니다. 일서 영국형 변종 코로나 바이러스 최초 확인 비상 특파원 플러스 2020년 12월 25일 오후 9시 51분 기사입니다. 변종 바이러스는 감염성이 더 강하며 사망률이 보다 높다는 결론입니다. 내년에는 사망자가 더 발생할 수 있다라는 입장입니다. 남원, 구례 육용 오리농가, AI 확진. 주변 농가들 긴장. 2020년 12월 25일 오후 4시 1분 기사입니다. 전남 구례군과 전북 남원시 육용 오리농장에서 고병원성 조류인플루엔자가 발생해 방역당국이 긴장하고 있다. 특히 오리사육 밀집지역인 구례는 야생류들의 서식지가 많아 AI 확산 우려가 크다.
도내에서는 지금까지 중남부권인 나주와 영암 지역 오리농장 6곳과 도축장 2곳에서 고병원성 AI가 발병했는데 북동부권인 구례까지 번진 셈이다. 전남도는 구례 농장 2곳의 오리 3만 2천 마리와 인근 반경 3km 내 6개 농장 16만 마리를 예방적 살처분했다. 또 반경 10km 내 가금 농장은 30일간 이동을 제한하고 AI 일제 검사를 시행할 방침이다. 발생 지역인 구례의 모든 가금 농장은 7일간 이동이 제한된다. AI 조류독감 관련주들 CJ씨푸드 제일바이오, 동원산업, 파루 등등. 주식은 엉덩이가 무거운 사람일수록 수익을 크게 가져간다고 합니다. 항상 침착하게 대응하시고 투자는 항상 10%에서 20% 투자만 하시기 바랍니다. 몰빵 투자는 뇌동매매의 지름길입니다. 한국정보인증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셔서 브리핑 해드립니다. 행정안전부 정부는 이번 주 혹은 다음 주에 홈택스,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 등과 같은 주요 공공 웹사이트에 민간 인증서 도입을 적용할 계획으로 민간 인증서 한 곳에서 최대 5곳까지 선정해 발표합니다. 한국정보인증은 이 사업을 위해 삼성전자에서 운영하고 있는 삼성패스와 손잡고 20여 년 전자서명 인증 서비스 운용 능력을 내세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국정보인증 낮은 가격에서 매수했으면 좋았으려만 그렇지 못한 점은 대단히 죄송합니다. 14,000원에서 15,000원까지 보고 있기에 좀 더 버티시기 바랍니다. 남선 알미늄 윤석열 관련해서는 좀 악재일 수 있지만 기관과 연기금의 평단가는 4,800원입니다. 잘 버티셔서 수익 얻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